어, 요렇게 만 팔천이백 원, 만 팔천 원짜리 손절가 잡고요. 일에서 삼 퍼센트 양봉 뜰 때 잡고, 비중 절대 오 퍼센트 이상 넣지 마요. 오 퍼센트 이상 안 돼요. 아시겠죠? 단타예요. 단타니까 오 퍼센트 이상 넣지 마세요. 그냥 일단 목표가는 당연히 여기겠죠. 목표가는 여기까지 잡으세요. 천삼백오십 원까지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수급 괜찮고요. 이거 그냥 진짜 딱 한 종목으로도 돼요. 수급 괜찮고요. 다음에 실적 괜찮고요. 어, 실적 괜찮고, 분기도, 분기 실적도 이번에, 어, 더 올라갔고, 수, 수급 괜찮고, 실적 괜찮고, 차트 괜찮고, 아모그린텍 한번 보셨을 거예요. 아모그린텍인데, 아모그린텍인데 요거는 지금 좀 이 점 구 퍼센트인데 내일 일에서 삼 퍼센트 올라오고 장 보고 하세요. 어, 일단 요거는 신규 상장 종목이라서 그렇게 막 실적이나 이런 걸 보기보다는 지금 이십일선에서 어, 거의 지금 거래량도 좀 많이 터졌고요.
모임 애정진님 어서오세요.
음, 거래량 많이 터졌죠. 거기다가 눌림목 들어왔고 양봉 떴죠. 거기다 이십일선에서 양봉 떴죠. 그러면은, 어, 한번 잡아봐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손절가는 당연히 이십일선 잡고요. 이십일선 잡고 내일 양봉 뜨면은 해보시는 거죠. 요거는 뭐 무료방에는 안 올려드렸어요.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고, 어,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만 이렇게 두 종목, 어, 이렇게 두 종목 한번 내일 한번 유심있게 딴 종목 보시는 것보다도 요 두 종목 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.